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
아, 이거 안 되겠다.
미미클럽.
오, 완전 예쁘게 돼 있다. 여기 비젠빌리지라고 하는 데. 아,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들어갑니다.
어, 나왔다. 우와, 감사합니다. 언니, 저 버거 봐.
너무 좋아.
대박. 진짜. 버거 비주얼이 어떻게 크기를 보여드려야지?
근데 이 크기를 알아. 이렇게 보여줘야 돼. 오케이.
새우부터. 네. 어. 어때요? 맛있어?
빵.
어때요?
맛있어. 잘 왔네. 뿌듯하다. 가보겠습니다.
미미.
자, 언니, 여기가 와르다라는 예멘 음식점이야.
오, 완전 예뻐.
되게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저희가 예멘 음식은 처음 먹어보는 거라서요. 어떤 거를 주문하면 좋을까요?
양고기 수프, 팔라펠, beef hummus.
요거랑 이렇게.
저희 와르다라는 뜻이 뭔가요?
와르다, 아랍, 아랍 이름이 mean flower.
와르다가 꽃이라는, 와르다가 꽃이라는 의미예요. 예쁘다. 되게 예쁘다. 그래서 이게 꽃이 꾸며져 있었구나, 간판에.
진짜 너무
양고기 수프 고맙습니다. 조금 토마토 소스 이렇게 같이 드세요.
아, 요거랑 같이 이렇게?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아.
어? 되게 매콤한 냄새 나요.
어.
그리고 고수 냄새 나는데요?
아, 맞아. 고수가 아까 들어갔던 것 같아요.
음!
매워요?
네, 이거 너무 맛있어.
이렇게 얹어가지고.
음. 무스는 무스는?
무스 묻혀야지.
음, 먹어본다. 음.
이 맛이야?
음, 음, 음.
음.
역시 고기다.
<laughs>
음.
자체스러워져. 너무 감격했어, 진짜. 전 예멘 음식 먹으러 제주도 와야겠어요. 진짜로.
미미.
귀여워.
우와.
뭐야 이거? 아, 이게 그 밀크티구나.
어.
병 너무 귀여워.
귀엽지?
아이스크림을 들고 밀크티를 들고 스콘을 들고 저기 가서 또
밀크티랑 스콘까지.
또 가서 먹는 거야?
인증샷도 찍고 해야 돼요.
음. 언니 이거 봐. 이렇게 우유깡 모양으로 벤치가 돼 있네.
어, 귀여워.
어, 따뜻해. 따뜻해. 만져봐.
오, 진짜?
따뜻하지?
뭐 찍어 먹어?
응.
어, 원래 그런, 그런 거. 와, 이거 봐. <laughs> 자, <laughs> 스콘 아이스크림.
음.
같이 먹으니까 맛있다.
음. 음. 저희만 늘 맛있게 먹어서 너무 죄송하네요.
원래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
그렇죠.
미미.
와, 와, 우리 자리야. 너무 좋은데?
신고해.
와, 이것도 너무 맛있겠다. 이게 뭐지? 어떡해. 프리카세, 코코뱅 되게 특이한 음식이 많네요.
<laughs>
사랑해요, 제주 흑돼지 호텔.
언니 오늘, 언니 우리 오늘 와구와구 아니라며요.
수민아, 너는 뭐 먼저 선택했어?
나 역시 회로 시작하지.
캬, 사시미죠?
그렇죠. 언니도 역시.
차, 어, 반사시미, 반육류.
자, 이렇게 넣어왔습니다. 반육류. 네.
뷔페에 랍스타가 있을 수가 있죠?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미미클럽.